안녕. 오늘은 성경에 나와 있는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 수천 년 전에 소돔과 고모라라는 도심 국가가 있었어. 이곳은 다른 국가에 비해서 훨씬 더 발전한 국가였어. 그런데 그만 하나님을 잊고 더러운 죄에 빠져 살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멸망하고 만 거야. 현대에 이르러서 고고학자인 필립 실비아가 요르단 강변에서 이 유적지를 발견했대. 그에 의하면 약 3700년 정도 전에 이곳이 극심한 열과 바람에 의해서 멸망한 것으로 추정이 된대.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에게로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니. 성경에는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 현재 이스라엘이 건국된 땅은 원래 이스라엘 민족의 땅이 아니라 가나안 민족의 땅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곳에 건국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땅에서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금의 이스라엘 땅으로 부르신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번성하게 하셨단다. 그런데 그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에 빠져 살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됐어. 그래서 주변 강대한 국가들로부터 침략을 당하게 되고 결국 나라를 잃고 세계 각 국가로 흩어져서 살게 되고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된단다.
하지만 놀랍게도 1948년 이스라엘은 독립을 선언하게 되고 나라를 다시 건국하게 된단다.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시온은 구로하기 전에 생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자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뇨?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순식간에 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구로하는 즉시에 그 자민을 순산하였도다. 하나님의 진노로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서 고통을 받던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이 건국된 이후 자신의 땅으로 돌아오고 있어. 성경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할머니가 끝부분만 읽어볼게. 전에는 내가 그들로 사로잡혀 열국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이스라엘이 있는 중동 지역에서는 끊임없이 전쟁이 있었어. 특히 이스라엘이 건국된 이후 이것에 불만을 품은 이집트, 이라크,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이 힘을 합해서 이스라엘을 침략했단다. 하지만 전쟁의 결과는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나. 이후에도 중동 지역에서는 전쟁이 계속됐는데 특히 중동 4차 전쟁을 욤키프르 전쟁이라고도 해. 욤키프르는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인데 이날 이스라엘 민족은 금식하고 속죄하는 날이야. 그런데 이집트의 사다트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침략한 거야. 이스라엘의 많은 군인들은 휴가 중이었고 이스라엘은 큰 곤경에 처하고 말아. 하지만 놀랍게도 전쟁의 결과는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이 나. 이후 미국의 중재로 이스라엘과 이집트는 평화협정을 맺게 되는데 이것을 캠프데이비드협정이라고 해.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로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어 가라사대 나의 백성 애굽이여 나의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니라. 세상에 평화가 있기를 바라지만 안타깝게도 전쟁은 계속될 것 같아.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